안녕하세요. 삶의 깊은 지혜와 영적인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때로는 가장 오해받기 쉬운 질문 하나를 마주하려 합니다. 바로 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만약 우리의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라면 우리는 죄 가운데 계속 거해도 괜찮은 것일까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머물러도 되는 것일까요? 이 깊고 중요한 탐구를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 오늘 나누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한 구독을 통해 앞으로도 계속될 영적 여정에 동행해 주신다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나누는 모든 분 위에 하나님의 크신 평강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여섯 장에서 던지는 이 강력한 질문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마서 다섯 장에서 사도 바울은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위대한 사역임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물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러자 바울의 반대자들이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모든 것이 은혜라면 그냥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군요. 악마처럼 살아도 결국 은혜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까? 당신이 가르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까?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이제 죄를 마음껏 지어도 된다는 말입니까? 로마서 여섯 장 일 절은 바로 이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 질문은 이천 년 전 바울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 주변의 교회 안에서도 똑같은 논쟁이 존재합니다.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 칭하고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그들의 삶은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은 세속적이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며 육신적인 욕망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들의 삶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실제적인 노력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주권과 통치에 대한 개념이 그들의 삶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가장 두려운 것은 마태복음 일곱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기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율법이 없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제자라고 주장하면서도 내가 너희에게 지키라고 준 법이 없는 것처럼 살아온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율법이 당신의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물어보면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아무런 영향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모습입니다. 나를 따른다고 말은 하지만 내가 준 계명이나 원칙을 따르지 않고 제멋대로 살아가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많은 이들이 주여, 주여 하고 부르지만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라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천국에 들어갑니까? 예수님은 명확하게 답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여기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원이 행위로 말미암는다는 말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 모독적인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이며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과 구원이 진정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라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본성을 문자 그대로 바꾸시는 사건이라면 그 사람은 반드시 새로운 삶의 양식을 살아가게 됩니다. 순종과 성화의 길을 걸으며 성장하는 삶, 그것이 바로 참된 구원의 증거입니다. 오래전 당신이 진정으로 회개했다는 증거는 당신이 오늘날도 여전히 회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래전 당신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졌다는 증거는 당신이 지금도 여전히 믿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서 시작하신 선한 일을 그분께서 친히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도 넘어질 수 있고 때로는 심하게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히브리서 열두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징계하시고 훈련하셔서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만약 삶에 아무런 징계가 없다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교회 안에서 육신적이고 경건하지 않은 삶을 살면서도 그리스도의 징계나 훈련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묻습니다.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리고 단호하게 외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이 표현은 원어에서 매우 강한 부정과 분노를 담고 있습니다. 절대로 그런 생각조차 하지 말라. 왜 그럴까요? 바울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로마서 여섯 장의 전반부가 오늘날 우리가 잃어버린 교리, 바로 거듭남의 교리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현대의 복음주의는 구원을 결단의 문제로 축소시켜 버렸습니다. 결단하십시오. 당신은 결단했습니까? 마치 구원이란 지옥으로 가는 줄에서 천국으로 가는 줄로 갈아타기로 결심하는 것과 같아졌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심한 사람에게 우리는 거듭났다고 쉽게 말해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듭남, 즉 위로부터 남이라는 말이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개념을 상실했습니다. 거듭남은 곧 중생의 교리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다고 말합니다. 아픈 것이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 죽었다는 뜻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에 대해 완전히 죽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 강단 위에 죽은 사람이 한 명 누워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완전히 죽었습니다. 제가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그에게 다가가 말합니다. 선생님, 제 말을 들어보세요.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아주 좋은 병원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 당신의 가슴에 전기 충격을 가해서 당신을 다시 살려낼 수 있습니다. 물론 좀 아프겠지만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요. 자, 저와 함께 갑시다.
어떻습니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죽은 사람은 들을 수도, 반응할 수도, 결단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전도 방식이 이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 서 있는 저를 상상해 보십시오. 제가 아무리 목이 터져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외친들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죽은 자는 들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덤 앞에 서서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죽었던 나사로가 걸어 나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에는 나사로가 그 말씀을 듣고 일어나 걸어 나올 수 있는 생명이 함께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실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설교자는 단순히 말을 잘하거나 사람들을 감정적으로 설득하는 기술자가 아닙니다. 그는 죽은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에 서 있는 선지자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물으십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선지자는 대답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뼈들에게 대언하라. 구원은 인간의 의지로 하는 작은 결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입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미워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요셉의 형제들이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좋은 말을 할 수 없었다고 기록된 것처럼 말입니다. 그들에게 입술과 혀가 있었지만 마음의 미움이 그들로 하여금 선한 말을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나아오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기 싫어하고 자신의 악한 행위가 드러날까 봐 빛으로 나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셔서 죽은 영혼을 살리시는 영적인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야만 합니다. 구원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교회의 간판에 구원은 원시인도 할 수 있을 만큼 쉽습니다.
라고 쓰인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구원은 너무나 불가능한 일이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를 쏟으셔야만 했고 전능하신 성령께서 죽은 자를 살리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만약 죄로 가득한 마음을 그대로 둔 채 눈만 뜨게 해서 티 없이 거룩하신 예수님을 보게 한다면 우리는 그분을 더욱 미워하고 죽이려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 무슨 일이 일어나야 할까요? 설교자가 복음을 선포하고 회개와 믿음을 촉구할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셔서 에스겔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십니다. 돌은 아무리 자극을 주어도 반응하지 못하는 무생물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적인 자극에 반응할 수 없는 인간의 죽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살 같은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새로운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주시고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아름답고 거룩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그분께 이끌리게 됩니다. 우리의 본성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외친 이유입니다. 비록 우리가 죄를 물 마시듯 하고 어둠을 사랑하는 아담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인간 의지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재창조 사역입니다. 돼지 한 마리가 강당에 풀려났다고 상상해 봅시다. 한쪽에는 아주 맛있는 바비큐 요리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구역질 나는 음식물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돼지는 어디로 갈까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쓰레기통으로 달려가 머리를 박고 개걸스럽게 먹을 것입니다. 그것이 돼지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그 돼지를 한순간에 사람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의 본성 자체가 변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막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한 돼지가 아닙니다. 그는 초자연적으로 돼지가 아닌 다른 존재, 즉 사람으로 변한 것입니다.
사람이 된 순간 그는 본성적으로 쓰레기통의 음식을 먹을 수 없게 됩니다. 조금 전까지 즐겁게 먹던 그것을 이제는 역겨워하며 토해낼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런 짓을 했다는 사실에 극심한 수치심을 느낄 것입니다. 제가 방금 여러분의 회심을 묘사했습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단순히 의지의 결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초자연적인 재창조의 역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믿는 자가 은혜를 더하려고 죄 가운데 계속 머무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세례는 내적인 실제에 대한 외적인 표징입니다. 물속에 잠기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지냄을, 물에서 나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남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순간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듭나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이 그 자리를 대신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의식입니다. 성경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용어를 사용할 때 그것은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로 일어난 존재론적 변화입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바뀐 것입니다. 과거에 저는 끔찍한 죄의 노예였습니다. 수없이 결심하고 맹세했지만 친구들의 전화 한 통에 다시 죄의 자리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가 저에게 복음을 전해주었고 하나님의 영이 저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 후 이전에는 저를 유혹했던 것들이 더 이상 저에게 아무런 매력을 주지 못했습니다. 저 자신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잃어버린 자와 구원받은 자의 차이입니다. 잃어버린 자는 자신이 사랑하는 악한 일을 멈추고 자신이 미워하는 의로운 일을 억지로 해야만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는 더 이상 악한 일을 사랑하지 않으며 의로운 일을 기뻐하게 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되려고 애쓰는 투쟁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새로운 피조물이 된 바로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것은 약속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현실입니다. 이는 죄의 몸이 멸하여 우리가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려 함입니다. 물론 이것이 신자가 완벽해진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신자의 가장 큰 증거 중 하나는 자신의 삶에 있는 죄에 대해 민감해지고 그것이 그를 회개와 고백으로 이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죄와 싸우며 성화의 길을 걷는 신자와 스스로를 신자라 칭하면서 죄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날 힘도 의지도 없이 계속 살아가는 사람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자는 여전히 죄와 씨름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새로운 본성이 아직 구속받지 못한 육신, 즉 죄의 습관이 깊이 배어있는 몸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타락한 육신은 더 이상 당신의 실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한 당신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십일 절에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왜 그렇게 여겨야 할까요? 왜냐하면 그것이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정말로 죄에 대하여 죽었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입니다. 당신은 이제 새로운 현실, 새로운 영역 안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에 방탕한 삶을 살았던 어거스틴이 회심한 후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알던 한 여인이 그를 보고 불렀습니다. 어거스틴, 나예요. 그러자 어거스틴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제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그러므로 죄가 당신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마십시오. 대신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당신은 이제 세상에 자신을 내어줌으로써 행복을 얻을 수 없습니다. 불의에 자신을 내어줌으로써 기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더 이상 불의한 피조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된 의와 거룩함으로 재창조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위대한 신비이자 능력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닭장 안에 갇혀 닭처럼 행동하는 독수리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능력과 뜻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당신의 옛사람은 죽었고 당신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어떤 분들은 죄의 권세 아래 무력하게 살아가는 것이 자신의 현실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아직 거듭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진정으로 회심하지 않았기에 죄를 이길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거듭난 성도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하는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 위에 굳게 서십시오. 죄가 유혹의 손길을 뻗어올 때 단호하게 선포하십시오. 너는 거짓말쟁이다. 나는 더 이상 너와 아무 상관이 없다. 내가 주는 것은 진정한 기쁨이 아니다. 그것은 돼지가 쓰레기통에서 느끼는 쾌락과 같을 뿐이다. 나는 더 이상 그런 존재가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창조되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 이미 선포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은 의롭다 칭함을 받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죄의 권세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전히 싸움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패배가 예정된 노예의 싸움이 아니라 이미 승리가 보장된 자녀의 싸움입니다. 어떤 물리학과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물리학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반면 필수 과목이라 억지로 수업을 듣는 수학과 학생들은 물리학을 끔찍이 싫어했습니다. 어느 날 교수님이 들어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A학점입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순수하게 학문을 즐겨봅시다. 이 말을 들은 물리학과 학생들은 환호했습니다.
아.
이제 시험 걱정 없이 우리가 사랑하는 물리학을 마음껏 탐구할 수 있겠구나. 그들은 밤을 새워 토론하며 학문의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수학과 학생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A 학점이라고? 그럼 더 이상 이 지긋지긋한 수업에 나올 필요 없겠네. 그들은 강의실을 나가며 물리학 책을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과 이름뿐인 교인의 차이입니다. 값싼 은혜에 기뻐하며 다시 죄의 삶으로 돌아가는 자는 A학점을 받자마자 물리학 책을 버리는 수학과 학생과 같습니다.
그러나 참된 은혜를 깨달은 자는 이제 모든 짐을 벗어버리고 자신을 구원하신 그 위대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따르기를 기뻐하는 물리학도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행하신 위대한 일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제 당신의 참된 정체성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을 자유케 했으니 그 자유 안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사랑하고 즐거워하며 그분을 따르십시오. 주님, 이 진리의 말씀이 오늘 우리 모두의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깨닫고 그 현실을 살아낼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